옥태영이 현감에게 잡혀가고 송씨 부인의 비웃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과연 송씨 부인의 계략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번 회 마지막 장면에서 옥태영이 현감에게 잡혀가는 모습과 이를 멀리서 비웃으며 지켜보는 송씨 부인의 모습이 그려지며 충격적인 전개를 예고했는데요. 과연 다음 회에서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옥씨부인전 구 회 예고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회 마지막 장면은 송씨 부인의 계략이 성공을 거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옥태영이 현감에게 잡혀가는 모습과 이를 비웃으며 지켜보는 송씨 부인의 모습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송씨 부인의 복수심과 옥태영의 위기 상황을 동시에 나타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다음 회 예고편에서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장면들이 포착되었습니다. 먼저 좌수 부인의 음모가 노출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좌수 부인이 송씨 부인과 대립하며 어떤 사실을 숨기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는 좌수 부인의 비밀이 송씨 부인의 복수와 얽혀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만한 장면은 미령의 위기 상황입니다. 예고편에서는 미령이 심리적 혼란에 빠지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미령은 송씨 부인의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 중요한 결단을 내릴 갈림길에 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미령은 송씨 부인의 손아귀를 벗어나거나 뜻밖의 행동으로 이야기에 중요한 변화를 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예고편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복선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복선은 송씨 부인의 열녀문 완성 계획입니다. 열녀문은 송씨 부인의 집착과 왜곡된 명예욕을 상징하는데요. 앞으로 송씨 부인이 이 목표에 집착하는 이유가 서서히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복선은 좌수 부인의 숨겨진 비밀입니다. 송씨 부인과 얽힌 좌수 부인의 과거가 밝혀지면서 주요 갈등의 실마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복선들을 바탕으로 다음 회의 전개를 예측해보면 옥태영은 현재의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 미령은 자신의 선택으로 송씨 부인의 집착에 반기를 들며 이야기를 반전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송씨 부인의 계획이 의외의 변수로 인해 좌절되거나 송씨 부인 자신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하는 극적 반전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구 회를 시청하면서 주목해야 할 관전 포인트들도 있습니다. 먼저 송씨 부인이 열녀문을 완성하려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단순히 가문의 명예를 위해서인지 아니면 더 깊은 이유가 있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좌수 부인이 숨기고 있는 비밀이 송씨 부인의 복수와 어떻게 연결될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령이 과연 어떤 선택을 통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송씨 부인의 계략과 이를 저지하려는 주변 인물들의 갈등이 폭발하며 극적 전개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할 긴박한 흐름이 기대되는데요. 특히 옥태영이 현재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송씨 부인의 열녀문 완성 계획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에 맞서는 미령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또한 좌수 부인의 숨겨진 비밀이 드러나면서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옥씨부인전 구 회 예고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